이제 공부라는 게, 아, 오늘부터 공부 열심히 해야지 한다고 열심히 돼? 안 돼?
마음만.
어, 마음만 그랬다가 그런 마음은 또 어떻게 돼? 금방. 금방 휙 사라져. 로블록스 엄청 재밌다! 아씨, 막 그러고 이러고 있는데 무슨 공부야. 그리고 어찌 보면 <clears throat> 콩 심은 데 뭐가 나? 팥 심은 데? 팥 난단 말이야. 그거 당연한 거야, 이상한 거야? 당연한 거지. 그러면 나 현재의 모습을 딱 봐봐. 그럼 뭐 같아? 아, 어우, 나 멋진 거 같아. 이럴 수도 있고, 아, 뭐 저런 걸 물어봐. 아, 쪽팔려. 한심해. 그럴 수도 있고, 뭐 이 정도면 된 거 아니야? 이럴 수도 있고. 각양각색의 자기 모습들이 있단 말이야. 근데 여기서 당당하게, 아, 이 정도면 어, 멋진 거 같아. 아, 부끄러운데, 아이, 한심해. 이렇게 두 가지 대답 유형이 있잖아. 두 가지 대답 유형이 어때? 같아, 틀려? 다르잖아. 당연히 다르게 보이지. 어떤 애는 어, 나 제대로 한 거 같아. 어, 든든해. 내일은 또 뭘 하지? 막 이러고 있는 애하고, 제대로 한 것도 없고, 아이, 나 너무 한심해요. 이렇게 하는 거하고 다르잖아. 그런데 중요한 건 선생님이 생각할 땐 같다는 거야. 왜 같, 같을까? 자기를 반성할 줄 아는 거야. 적어도 자기가 공부를 안 했으면, 아, 나 한심해. 아, 부끄러워. 이런 마음이 있으면 그 친구는 얼마든지 더 잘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는 거지. 어, 열심히 했어요. 어, 화이팅. 이것도 물론 그렇게 되면 더 좋겠지만, 그것보다는 아, 좀 찔리는데, 아, 어제 유튜브 보고 너무 놀았는데, 이런 마음 갖는 것도 선생님 생각할 때 나쁜 건 아니라는 거야. 그러면 뭐, 무엇 한다는 얘기겠어? 어떤 친구가, 아, 나 좀 어제 한심했는데, 아, 나태하게 지낸 것 같아. 이런 말을 한다는 건 무엇을 의미하겠어? 그렇지. 그렇게 반성하는 사람한테는 뭐가 있다? 반성을 했으니 이제 좋은 방향, 올바른 방향으로 뭔가 움직일 수 있는 의지가 생긴단 말이야. 그러면 그 자체로 굉장히 좋은 태도고 품성이라고. 그런데 그렇게 했음에도 봐봐. 어떤 사람이 술 먹고 막, 아, 행패를, 행패를 부렸어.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, 아, 내가 어제, 아, 씨, 그런 짓을 했지. 다음부터는 절대 그러지 말아야지. 그럴 수 있잖아. 그러면 아무래도 다음에 또 술자리가 있어도 정신을 놓을 정도로 그렇게 많이 퍼먹지 않으려고 노력할 거란 말이야. 그러다 보면 그 사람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갈 수 있지. 근데 아무 생각 없이, 에 아무 생각 없이 또 퍼먹어. 근데 요즘 보면 그 학생들이 대부분 그렇단 말이야. 공부 안 하고 못할 수 있어. 근데 거기에 대한 반성조차 없다. 그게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해. 그러니까 준우도 좀 그런 면에서 반성했으면 그럼 그렇게 안 하기 위해서 나는 어떤 방향에 어떤 노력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도 고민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지. 알겠지? 조금씩 조금씩 공부를 한다는 걸 꼭 어떤 수학에, 영어에, 국어에, 과학에, 사회에 어떤 걸, 역사에 뭔가를 알아내는 정보를 내 머릿속에 암기한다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, 이제는 내가 어떤 식으로 생각하고 어떤 식으로 나를 만들어가는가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렇지. 책을 읽는다는 것 자체가 어떤 내용을 내가 외우는 게, 외우는 건 누가 제일 잘해?
영어가 외우는 사람이 더 잘.
지피티가 제일, 에이아이가 제일 잘하지.
아, 컴퓨터.
에이아이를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없어. 근데 에이아이의 활동 범위는 어떤 거야? 아까 얘기했잖아. 칠판에다가. 면에서의 단순한 정보의 암기와 입체적인, 입체 도형으로서의 공간적인 활동은 어때? 다른 차원이잖아. 이 차원과 삼 차원의 문제란 말이야. 어떤 에이아이가 한다 그래도 이제 딥러닝이라든지 그런 검색 엔진의 그 효율성을 입히는 단계가 이 차원에 또는 일 차원에 머물러 있었던 에이아이 기술력이 이제 삼 차원으로 옮겨간다는 얘기가 되는 거거든. 근데 삼 차원으로 옮겨가도 옮겨가는 것 자체에 한계가 있어요. 그런데 그거를 그냥 무대뽀로 막 하다 보니까 뭐 엔비디아라든지 지피유라고 하는, 예를 들면 씨피유를 이렇게 켜켜이 쌓아, 쌓아가지고 데이터 용량을 무지막지하게 잡아먹으면서 그거를 처리할 수 있는 단무지 프로젝트가 요새 지피유 기반으로 하는 그런 서비스들인데, 그거를 빵 상상하지 못했던 효율성을 빵 제시한 게 바로 딥시크라고 중국이 개발한 소프트웨어란 말이야. 훨씬 더 적은 비용을 들여가지고 오히려 더 고급 정보로만 딱 모을 수 있는 상태가 되니까 얼마나 더 이득이겠어. 세상은 그렇게 변해. 그래서 우리가 공부를 할 때도 단순히 단무지처럼 이렇게 문제를 막 푸는 게 아니라, 내가 뭐라 그랬어? 문제 풀면서 지금 또 여기다 뭘 설명해 줬어? 수에 대한 얘기를 하다가 식이 왜 나오게 됐는지를 알고, 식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수학의 영역이 확장되고 있는지에 대한 식견을 아이들한테 주려고 하는 게 나의 의도거든. 그래서 아, 이렇게 학문이라는 거, 교육이라는 거, 어떠한 시각이라는 거, 학습 컨텐츠라는 게 이렇게 확장적으로 늘어날 수 있고, 그거의 흐름을, 흐름을 이해하는 게 오히려 더 좋단 말이지. 중요하고. 그래서 그런 측면의 이야기를 많이 하는 거야.